오늘 말씀의 제목은 유한과 무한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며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무한과 유한, 첫 번째 생각해 볼 말씀은 오늘 본문 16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아멘. 오늘 이 말씀에 보면 두 종류의 사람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두 종류의 사람은 하나는 겉사람이고 또 한 사람은 속사람입니다. 겉사람과 속사람. 그래서 사람은요, 누구나 이처럼 겉사람과 속사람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전서 3장 4절 말씀에서 이 속사람을 마음에 숨은 사람, 마음에 숨은 사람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인간의 존재는 겉으로는, 외적으로는 하나인 것처럼 보이지만 한 사람, 한 명, 한 사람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람은 이처럼 구체적으로 두 종류의 사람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겉사람은 외적인 모습을 가진 육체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 겉사람은 원리는 뭡니까? 우리 이 겉사람 육체는 생성소멸, 생성소멸, 날생, 일울성, 또 소멸하는 그 원리에 따라서 누구를 막론하고 이 육체, 겉사람은 한번 태어났으면 또 성장의 과정을 거쳐서 그리고 점점 점점 나이가 들고 병들고 낡아져서 죽게 되는 겁니다. 이 과정은 이 세상에 어떤 것으로 또는 어떤 방법으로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인간은 태어나서 성장하고 또 늙고 병들고 그리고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아무리 예쁘게 단장을 하고 아무리 예쁘게 꾸미고 성형을 해도 가꾸어도 이 노화, 늙어지는 것, 주름지는 것, 조금 늦출 수는 있을지 몰라도 결국은 마지막은 다 후패하고 그리고 소멸되고 마는 것이 인생입니다. 우리 옛 시조에 이런 글이 있습니다. 한 손에 막대 잡고 또 한 손에 가시 쥐고 늙는 길 가시로 막고 오는 백발 막대로 치렀더니 백발이 먼저 알고 지름길로 오더라. 막을 수 없다는 거예요. 이 홍안의 소년이 백발 노인으로 변하는 것은 누구도 피할 수 없는, 막을 수 없는 그런 것입니다. 흰머리를 백발을 감추려고 처음에는 뽑아도 보고 나중에 많아지면 색깔로 염색도 해보고 빨간 염색도 해보고 까만 것도 해보고 갈색으로도 해보고 흰머리를 백발을 감추려고 염색을 해도 어느 날 아침 오면 또다시 자라있는 거예요. 또다시 자라있는 거예요. 이처럼 겉사람은 후패해져서 결국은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면에 우리 안에 있는 이 속사람은 눈으로는 볼 수 없지만 후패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속사람은 소멸하지도 않습니다. 또 겉사람과 달리 우리 이 속사람은 성장 잘하는 것이 멈추는 것이 아니고 계속 성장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속사람의 성장은 아무에게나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 사람에게만 일어나는 현상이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성령 안에서 거듭난 사람들, 성령 안에서 중생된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지식이 새로워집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새로워짐과 영적 성장은 언제 완성이 되는가? 주님 다시 오실 때. 주님 재림의 때에 영적 성장과 이 새로워짐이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인해서 지금 이미 현재화 되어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사도 바울은 속사람이 날로 새로워진다는 표현을 했는데 여기 오늘 16절에 보면 우리의 속사람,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진다 그랬습니다. 날로 새로워진다. 이 날로라는 말은 매일매일, day by day, every day, 매일매일 새로워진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어제, 지난날, 어제의 신앙이 아니라 또 어제, 지난날의 헌신, 충성, 봉사가 아니고 이 매일이라는 뜻은 오늘, 지금의 신앙 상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지난날, 어제 것은 다 지나간 것이죠. 지난날, 십수년 전, 몇십 년 전에 얻은 또 받은 그 은혜 이미 다 지나간 것이죠. 지금 오늘 우리의 신앙 상태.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매일매일 새로워져야 한다는 것이죠. 매일매일 새로워져야. 하나님께서는 구약의 율법을 통해서 제단에 불을 꺼뜨리면 안 돼요. 그 제단 안에 불은 꺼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이고요. 또한 진설병을 넣는데 진설병을 진설할 때에 그 떡도 매일매일 새롭게 구운 것으로 진열되게 되어 있어요. 이게 명령이에요. 제단에 불이 꺼지지 않도록 거기에 이제 진설되어 있는 진설병 떡도 매일매일 새롭게 구운 것으로 진열해 놓아야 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우리의 속사람이 성령 안에서 날마다 새로워져야 한다는 거예요. 날마다 새로워져야 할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은 오늘 우리의 겉사람이 아닙니다. 우리 외모를 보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사무엘상 16장 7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속사람을 본다는 말씀. 사람은 겉사람을 보고 판단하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는 말씀. 여러분, 하나님께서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은 육에 속한 겉사람이 아니고 마음속에 감추어진 속사람이라는 말씀. 우리가 겉사람, 겉모양을 아름답게 가꾸는 데만 애쓰지 말고 속에 우리 안에 숨은, 내 안에 숨은 이 속사람을 늘 아름답게 가꾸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미국의 어느 한 신문이요, 독자들에게 설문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질문: 만약 당신의 생명이, 당신의 수명이 1년밖에 남지 않았다면 그 1년 남은 생애를 어떻게 살 것인가? 라는 질문을 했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질문에 응답한 응답자들을 분석해 보니까 나는 1년 남은 생에 큰 집을 사놓겠다. 아니면 땅 부자 부동산을 투자하겠다. 아니 노후를 위해서 비자금을 아주 충분히 마련하겠다. 아니면 지금까지 가보지 않은, 안 가본 곳을 샅샅이 뒤져서 여행을 하겠다 라고 대답한 사람은 한 사람도 없었다는 거예요. 1년 만약 생애가 남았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질문에 제일 많이 한 대답은 주변의 사람들에게 더 많은 도움을 주고 싶다. 그리고 또 하나는 지난날 사랑하지 못했던 사람들을 더 사랑하고 싶다. 이런 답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요약하면 겉사람을 위해서 살지 않고 속사람을 위해서 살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어떤 시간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까? 미래, 앞으로 1분 뒤에, 10분 뒤에, 한 달 뒤에, 1년 뒤를 보장할 수도 없는 미지의 시간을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오래전에 삼풍백화점, 그 튼튼한, 그 멋진 화려한 삼풍백화점이 하루아침에 와르르 무너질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또 지난날 한강의 그 성수대교가 그 많은 출근길에 그 멀쩡한 다리가 끊어지고 무너질 줄을 누가 알았겠습니까? 대림동인가의 멀쩡한 도로에 매일 차가 왕래하는 그 도로가 갑자기 큰 구덩이가 돼서 싱크홀이 생겨서 거기에 빠질 줄을 누가 알았겠냐고. 그래 가볍게 뒤로 넘어졌는데 그것이 뇌진탕이 되어서 죽음을 맞이할 줄 누가 알았겠느냐고. 우리는 우리의 생명을 단 1분도 보장할 수 없는 거예요. 내 단 1분 1초도 내가 보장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러한 우리의 생명을, 우리 인생길을 어떻게 살아야 마땅한 것입니까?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속사람을 단장하여 속사람을 잘 가꾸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로 주님 앞에 서기에 부족함이 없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신부가 결혼식 날을 위해서, 결혼식을 올리기 위해서 식장에 도착했는데 신부 꼴이 화장도 안 하고 머리는 부시시하고 옷도 꾀지지하게 왔다면 신랑과 하객들 앞에 예의에 어긋난 참으로 수치스럽고 부끄러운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신랑 되신 주님 앞에 서야 하는데, 모두 어린 양의 신부들인데 그 신랑 된 주님 앞에 우리의 모습은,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과연 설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어린 양의 신부들이 잘 단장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6장 15절 말씀을 보면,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뻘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복이 있도다. 19장 17절에 보면 우리가 즐거워하며 크게 기뻐하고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거룩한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아멘. 준비된 잘 어린 양의 신부로서 단장된 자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지금의 세상살이에 조금 돈이 없다고 가난하다고 불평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건강이 좀 좋지 않다고 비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고난을 받는다고 어려움을 겪는다고 낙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겉사람의 형편 때문에 속사람이 흔들리거나 약해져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뭐라고 말하느냐? 우리의 겉사람은 후패하지만 속사람은 강건해지는 거예요. 우리의 속사람은 누구와 연결되는가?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 성령님을 의지하고 그 성령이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가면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해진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을 위해 기도하면서 간절히 간구하는 기도가 교인들이 속사람이 강건해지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에베소 3장 14절 이하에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우리의 속사람, 에베소 교인들의 속사람이 능력으로 강건해지기를 바울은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의 기도처럼 우리의 속사람이 날마다 날마다 강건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오늘 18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여기 두 가지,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보이는 것, 또 하나는 보이지 않는 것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에 가치를 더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은 별로 가치를 중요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하고 확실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은 잠깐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 세상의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 이터널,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과연 잠깐 있을 그것을 위해 살 것인가, 아니면 보이지 않지만 영원한 가치를 위해 살 것인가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영국의 역사 가운데 아프리카를 개척한 대표적인 두 사람이 있는데요. 그 한 사람은 세실 로드이고 한 사람은 데이비드 리빙스턴입니다. 세실 로드와 리빙스턴이 있는데, 이 세실 로드는 당시에 아프리카에 있는 원주민들, 식인종들, 원주민들을 다 체포 죽였어요. 학살하고 그 원주민들이 속해 있는 그 지역에 막대한 황금과 다이아몬드를 다 캐가지고 영국으로 나른 거예요. 그래서 일약 애국자가 되어버렸어요. 세실 로드. 애국자, 나라를 생각하는. 그런데 이 데이비드 리빙스턴은 영국의 노예제도 그리고 침략전쟁을 반대해요. 아주 결사적으로 반대하면서 이 리빙스턴은 식인종, 원주민, 사람을 잡아먹는 식인종 세계로 들어가서 그곳에서 복음을 전해요. 이 리빙스턴의 그 원주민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는 사역은 사람들 눈에는 보이지 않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는 사역. 그렇기 때문에 그 사역이 제대로 평가될 리가 없어요. 그러자 이 리빙스턴은 자신의 생명을 바쳐서 영혼 구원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다가 그 생애를 마친 것입니다. 근데 세월이 흘러 흘러 나중에 역사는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영국의 국립묘지인 웨스트민스터 사원에 거기에 안장된 사람은 앞에 얘기했던 애국자였던 세실 로드가 아니고 국립묘지에 안장된 자는 리빙스턴이었어요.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와 눈에 보이는 세계를 추구한 사람의 마지막 결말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도 이렇다면, 세상 사람들이 세상의 역사도 이렇게 평가한다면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 어떤 세계를 추구했는가에 따라서 평가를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테입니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는 과연 어떤 일이, 어떤 상황이 벌어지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쓰고 있는 물질, 돈, 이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닙니다. 가지고 있는 물질을 어떻게 쓰느냐, 어떻게 사용하느냐가 중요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같은 이치로 육적인 것이 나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몸을 어떻게 사용하는가, 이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6장 12절 말씀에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불의의 무기로 쓰임받지 말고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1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육적인 우리의 몸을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사용하라는 것이죠. 정상적이지 않은 어느 어떤 한 과부 한 있었는데 이 사람은 하는 일은 없고 일은 하지 않고 밖에 나가서 그가 하는 일은 닥치는 대로 주워오는 거예요. 뭘 주워오는가? 돌멩이를 주워오고, 뭐 유리, 병뚜껑을 모아 유리 조각 이런 것들을 주워서 다 집으로 와 집으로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리고 집에 와서는 그것들을 가지고 병뚜껑, 유리조각, 돌멩이 이런 것들을 가지고 그것들을 가지고 금덩어리를 만드는 거예요. 금덩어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의식을 하냐면 솜이불을 뒤집어 쓰고 큰 소리로 자기가 가져온 그 유리조각, 돌멩이, 이 병뚜껑들이 금덩어리로 변해라 야! 하고 솜이불을 뒤집어 쓰고 그렇게 외치는 거예요. 금덩어리로 변해라. 그런데 놀랍게도 그것들이 다 황금덩어리가 된 거예요. 그러자 이 바보는 날마다 신이 나가지고 밖에 나가서 거리 나가서 돌덩이, 보이는 것이 돌덩이, 돌멩이, 또 유리조각, 병뚜껑 이런 것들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황금덩어리로 만들어서 방 한 구석에 잘 쌓아두며 기뻐하는 거예요. 그런데 바보의 눈에만 그렇게 보이지 일반 정상인 사람들의 눈에는 그저 병뚜껑이요, 그냥 유리조각이요, 돌멩이에 불과한 것이에요. 이 사람 바보의 눈에만 이것들이 황금 조각으로 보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처럼 귀하게 여기는 이 세상의 보석들, 이 세상의 귀한 것들이 하나님의 눈에는 그저 광물덩어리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 없으면 살 수 없는 것처럼 애지중지하고 했던 그런 것들이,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갔을 때는 세상의 모든 것들은 이처럼 쓸모없는 것이 되고 갈 때는 아무것도 가져갈 수 없는 거예요. 아시잖아요. 성도들인 어떤 사람이냐? 성도들은 아닌 사람들이, 뭘 아는 사람들인가? 보다 근원적이고 영원한 것이 무엇인지를 아는 사람들이 성도라는 거예요. 성도라고 하면서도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면서도 이런 귀한 가치를, 영적인 가치를 모른다면 그것은 하나님 없는 불신자와 다름이 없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는 영원의 때를 위해서 똑같은 일평생, 한평생, 일생을 살지만 우리는 영원의 때를 위해서 사는 사람들이죠. 영원의 때를 위해서 더 아름답고 값진 무한한 것들을 추구하는 그런 지혜로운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남은 생애가 얼마 될지 알 수 없습니다. 아무도 모르는 것이 nobody knows. 그러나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시고 그 하나님 나라를 준비하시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